흠, 내 템이 어느 정도나 있을 거라 생각하나. 상상 그 이상이다.
가슴이 베이거쳐.
아, 이 수도권 진짜 이거.
오우씨, 이러니까 죽었지. 어?
양띵님, 양띵님!
예?
신속거래, 신속거래.
뭔데요?
이 신상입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신상입니다.
일로 오세요.
이번에는 이거 완전 새 거거든요. 내구도 하나도 안 단 거. 그러니까 양띵, 양띵님 먼저 주세요.
제가 아까 전에 남은 건 먼저 드렸죠? 진짜죠?
예.
예, 드릴게요, 여기.
내구도 보고 판단하겠습니다.
아, 그런 게 어딨어요. 드렸는데 제 유일한 거.
실험 마시던가요?
아, 빨리 주세요.
아니, 이거 돌려드릴 테니까요.
예.
내구도 좋은 걸로 하나 골라보세요. 이거 내구도 새 거잖아요. 이거 새 거잖아요, 이거는.
잠깐만요. 제 거 내구도랑 다른 거 주셨잖아요. 제 거 이것보다 더 차 있었는데 장난 똥 때리십니까?
저 지금 못 믿으세요?
저 바보 아니고는 이것보다 더 차 있었잖아요.
저 못 믿으시냐고요.
못 믿죠. 지금 사기를 치셨는데 어떻게 믿어요.
안 사실 거예요? 지금 나무검 하나로도 바꿔주는 게 얼마나 이득인 거랜데.
아, 나 진짜 짜증나네.
이거 완전 내구도 그냥 뜨지도 않았구만. 완전 달아있구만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주.
좋게 거래합시다. 좋게 거래합시다. 제가 신발이랑 얹혀서 이거 나무가 다시 돌려드릴 테니까 빨리 그거 주세요.
아니요, 나무검 새 거 다 주시라고요.
제 거 내구도 가지셨잖아요. 바꿔치기 하셨잖아요. 이 망할 자식아, 내 거 했잖아요.
나무검. <laughs>
내 거 나무가 바꿔치기 하셨잖아요. 내 거 나무가 바꿔치기 하셨잖아요.
잡을 수 있으면 잡아보시지.
아, 진짜.
잡을 수 있으면 잡아보시지.
아, 솔직히 비버 능력 너무 사기 아닙니까? 아! <laughs> 뭘 쫓아와! 뭘 쫓아와! 이, 뭘 쫓아와!
아, 제발 한 대만. 아.
진짜. 아, 내 거, 내 거도 사기당했지만, 나도 사기 쳤었으니까 괜찮아. 피 채워야겠어.
어, 왜, 왜, 왜? 왜? 아, 잠깐만.
아니! 아, 아, 너 뭐 이래, 나.
헤, 헤.
다주, 템 좀.
왜, 왜, 왜?
다주.
왜, 왜? 아우씨.
죽여!
나한테, 나한테 귓속말 하는 게 아니었어!
<laughs> 오케이.
아싸, 돈 주워 먹게!
어, 다준아 개쎄.
야, 나 세다!
다준아 개쎄. 갑옷 짱 세. 저 인간 뭐야?
뭐긴 뭐야, 너 죽이러 왔다.
싸움은 내가 더 잘할 수 있어.
공공아 형 왔다.
야!
오케이, 내가 먹었어.
어, 너무 없는데?
아!
양띵만 죽인다. 양띵, 양띵, 양띵.
저 갑바 입었습니다, 누나.
아, 죽이지 마세요.
갑바 입었습니다, 누나. 갑바 입었습니다.
아, 참. 아.
이거를.
씨.
흠, 내 템이 어느 정도나 있을 거라 생각하나. 상상 그 이상이다.
가슴이 베인 것처럼 눈물에 데인 것처럼.
아, 이 추노꾼 진짜 이거 독하네 이거.
아, 야.
아씨.
가슴이 베인 것처럼
아, 잠깐만,
아, 왜 나?
눈물에.
잠깐만, 잠깐만요.
와, 바지가 가방 되게 좋네.
Oh yeah! Oh yeah! 마지막 돈까지 챙겼어.
나쁜 개똥벌레.
자,
친구가 없네.
야, 뭐야.
아, 여러분들 보세요.
자,
이 분 동안 딱 먹게.
여기서 싸우면 안 된다며요.
이 분 동안 맵 돌아다니면
자, 중계 모드입니다. 중계거든요. 중계거든요. 아! <laughs> 아,
안 돼.
가슴이 베인
아,
양띵님 삼식이 죽었어요. 삼식이 죽었어요.
아, 추노꾼, 아!
파밍 시간 일 분?
아, 여기 아니라고요.
아, 추노꾼 왜 자꾸 저, 저한테 쫓아와요?
백바지. 후추 백바지.
예? 아니 전문 추노꾼이에요 저.
아, 왜 자꾸 쫓아와?
언니야. 가슴이 베인 것처럼.
<laughs>
짜증나네.
날 끝날 때까지 기다린다.
아, 나 뭐.
나가봤자 돈 주는 거거든.
나 어, 나 어.
가슴이 것처럼.
<clears throat> 아, 자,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저, 제가 버스킹 할 테니까 돈 주세요. 버스킹 할게요.
오케이, 해보세요, 해보세요.
야, 들어볼게요.
자, 오케이, 오케이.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파워가 사기야. 뭐야 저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가슴이 베인 것처럼 눈물에.
당신. 아! 경쟁이다! 와! 아!
아니, 어떻게 동네 빵집 옆에다가 이렇게 어? 유명 브랜드를 세우세요?
아, 너무한 거 아닙니까?
네, 너무하시네요.
와, 끝났네.
끝났다.
아 끝났어?
아, 자, 여러분들 파밍 시간이 끝났습니다. 모든 그 돈 빼고 가지고 계신 아이템들은 바다에 버려주세요.
삼식이야, 삼식이야.
자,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계신 돈을 토대로 이제 기지맵으로 이동합니다. 근데 기지맵으로 이동하기 전에 일단 티피 해주세요, 운영자분들.
뭐야?
아, 돈 너무 많은데.
어,
아, 이 돈 어디다 쓰지?
아.
아,
아싸, 내가 먹었다? <laughs>
왜 이래?
삼식님, 삼식님 덕분에 저 십 자리 수가 바뀌었어요.
괜찮아요. 그 선생님 그거 아까 여기 스폰에서 죽인 그 돈이니깐요.
음, 자, 티피 됐습니다. 자, 여기에서 사실은 이 컨텐츠는 개인전이 아니었습니다.
뭐야?
아, 세상 세상.
에?
나 그동안 죽인 사람이랑 팀 됐으면 좋겠다.
아니?
진짜, 진짜 몰랐어.
<clears throat> 야, 제발 루테랑 적대라.
아니?
야, 나
정말
그래서 그 앞에,
루테랑 팀 되면 돈 뿌리러 다닌다.
야, 나 루커석이 나
그래서
정말 서넹 콘텐츠
겁나 생각했거든요.
여러분들이, 여러분, 여러분들이 나쁘게 죽이셨잖아요.
예측할 수 없군.
그 나쁘게 죽였던 사람이 같은 팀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서로 동고동락하면서 착하게 살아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야, 준호군 뭐하냐?
아, 정말 내가 죽였지만 선행이랑 팀 안 됐으면 좋겠다.
가슴이.
많이 죽였거든.
야,
돈이 없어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양털을 이제 뽑도록 할 건데요.
우린 이제 친구야.
한 번씩 뽑아주세요.
알지?
어, 파랑색.
누나가 먼저.
오늘의 친구가 내일의 적.
나무의 검, 나무 검.
파랑?
롯데파랑이다.
아, 야, 말하면 어떡해!
여러분!
아.
여러분, 하나 말하겠습니다. 저 파란색 양털 나오자마자 돈 이거 두 세트 버립니다.
왜요, 왜요?
여러분, 여러분,
아싸!
나도 빨간 갈래.
대 한 대.
아, 아, 콩콩이 친구 돈 많아.
대 한 대.
콩콩이 친구 돈 많아. 내가, 나한테 많이, 나, 내가 많이 죽었거든.
잠깐. 야, 어차피 우린 갈라질 운명이다. 하하, 멍청한 자식.
여러분.
잠깐만.
아!
내 적의 적은 내 친구라는.
돈 많지, 많지.
뭔 소리야, 쟤 빨간색 친구야.
아니, 삼십오 끝이야.
너는 적의 적이 아니라 너는 적이야,
여러분 기다리세요. 지금
다
빨강.
아니 지금 아니 지금 명언 타임이잖아요.
끝났어요.
잠깐만 들어보세요.
아, 졸려.
여러분,
플리즈.
아, 졸려.
내 적의 적은 내
왜 이 적, 빨간색이라고, 적색.
여, 여러분 내 적의 적은 내 친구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삼십.
아니, 너, 너의 색은 적색.
비님 시작합시다.
오, 빨간색이네.
야, 삼식아, 상대팀에 너 검 뺏은 놈 있고 추노꾼 있다.
아유, 빨간색 걸렸다. 아니, 잠깐만. 잠깐만, 짜증나.
저기 있다. 어, 저기 있네. 저기 사기꾼 한 명이랑 여기 검 먹고 튄 도둑놈 한 명이랑 추노꾼 한 명 저렇게 있네.
나 삼십오 같은 팀이라고.
자, 선생님 시작하세요.
네, 다들 양털은 여기다 설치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지금 집 설정을 하고 있을 거예요. 자, 일단은 기지에다가 티피 해주세요, 저희. 집 위에다가 얼굴을 복사 중이거든요. 각자 얼굴을. 그래서 복사하는 동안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
예.
이게 그 쿠폰이 있는데 비 내릴 쿠폰을 쓰면은 비가 내린 도중에는 비 내리기 쿠폰이 동시에 안 써지거든요. delay가 약간 있어요. 그래서 먼저 쓴 사람이 끝입니다. 먼저 써야 돼요.
아, 그러면은
그냥 음.
네.
겹쳐가지고 하나가 취소가 될 수도 있다는 말이네요?
아니, 겹칠 수가 없는 구조예요.
아, 그러니까 날리는 거잖아요, 하나가.
아예. 안 써져요, 아예.
아, 안 써진다.
그냥 비가 오면.
아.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예 안 써지기 때문에.
오.
아, 오케이.
자, 이게 비 멈출 쿠폰이랑 그 다음에 비 내리기 쿠폰인데 비 내리기 쿠폰 먼저 써주시고 멈춰주세요. 비 내릴 쿠폰 쓰면은 비가 내려요.
자, 한번 써볼게요. 누군가가 빛내리. 어,
이렇게.
오.
이렇게.
오,
아, 그리고 우클릭 해보시겠어요?
어, 안 먹.
아, 이렇게. 그리고
오,
저기 하려고 했
아, 여기 가마솥 하나만 설치해 주시겠어요? 그 운영자분들 망치 드릴게요, 양띵님. 어떻게 쓰는지 우클, 어.
가마솥 통닭 먹고 싶다.
예. 여기서.
아, 이거 우클릭 하시면 없어져요.
어, 없어졌어요.
아, 이렇게.
아, 망치도
오.
아니, 그러면은 가마솥을 다시 설치할 수도
사라지네.
오,
없어요?
아니요, 살 수 있어요.
아, 살 수 있구나. 어, 지금, 지금 시작? 야, 얘들아, 일단 우리 집으로 모여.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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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일단 모여.
오케이.
이거 모여야 돼.
오케이, 오케이.
내가 봤을 때 모여. 봐봐, 다주 바로 비 내리는 것 아니다. 사러 안 간다. 아니다, 아니야.
아, 누나 집 너무 멀.
사러 갈란다. 사러 갈란다. 사러 갈란다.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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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어차피 저 비달린 거 사도 지금 가만히 적어서 안 돼요.
맞아, 맞아.
야, 어, 뭐라고?
효율이 없잖아.
왜 효율이 없어?
가마솥 하나.
가마솥이 많이 살 수 있잖아요. 가마솥 더 살 수 있잖아요.
아, 그렇네.
많이 사가지고 한 번에 비내리게 하지.
야, 와, 똑똑하다.
응, 응.
그러면은 우리 집으로 올 필요도 없네.
그럼 일단 광산에서 돈을 벌까요?
아니다! 아니지. 가마솥을 미리 사놓는 거야. 쟤네들이 비를 내릴 수도 있으니까. 그걸 먼저 얻은 다음에 우리가 그래 그래 그래.
그쵸.
야, 니네 있는 돈으로 다 가마솥 사서 자기 집에다 다 설치해.
고멘.
오케이.
야, 루테야, 너 대단하구나.
아이,
일단,
루테님 머리 쓴 거 처음 보아.
그럼요. <gasps> 근데 가마솥에 오십 원이라네?
그래도 사야지.
일단 갖고 있는 돈으로 그러면 가마솥 살까요?
어, 가마솥 사. 가마솥 사.
오케이.
나 루테님 머리 쓴 거 처음 봐.
야, 씨. 야, 진짜 똑똑하다.
뭔 소리야. 내가 후추님보다 머리 더 많이 쓰는데.
야, 우리 팀의 브레인 루테님.
야, 야, 나 샀다.
예상외 브레인.
야, 그리고 광산에서 돈, 돈 벌어야 돼.
왜 저도 썼어요?
돈 벌면 다 가마솥 사.
<laughs> 상대팀은 전부 다, 다 광산에 있는데요?
괜찮아, 괜찮아. 죽, 죽이면 안 돼. 광산은 죽이는 건 아니랬어. 죽인 거 아니지?
아, 안 죽였어, 안 죽였어요.
얼마요?
아, 괜히 딴지 걸리는 일 하지 말고.
예, 예.
그럼 그럼.
야, 돈 버는 순간 바로 뛰어가서 가마솥을 계속 사야 돼. 그리고 쟤네들이 내려주는 거 그냥 먹어. 무슨 말인지.
망치가, 망치로 깨고 다닐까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상대팀?
아, 그럼 우리 것도 깨겠네.
비싼데?
근데 망치가 얼마, 얼마였지?
그쵸?
그걸 봐야 돼.
육십 개고 가마솥이 오십 개예요.
예.
아, 그러면은 망치를 사는 바보 같은 짓은 쟤네들은 하지 않을 것 같아. 계산, 계산학, 지금 삼식이가, 아, 오늘 계, 삼식이가 약간 파산 컨셉이던데, 오늘?
누나, 누나, 누나.
오늘 삼식이 이상한 짓 할 것 같은데?
제가, 제가 삼식학과 졸업생이거든요? 제가 딱 아는데, 오늘 삼식이 형 재밌으려고 지금 망치 한 육십 개는 살 것 같아요.
어. 아, 그럴 것 같아, 진짜, 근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마솥부터 산다, 그러면.
가마솥 근데 일단 한 개는 기본씩 있긴 있거든?
근데 비 한, 비 한 번에
어, 하나 있어.
그러니까 그걸 왜, 왜냐면은 다른 애들도 같이 받으니까.
가마솥 하나가. 그치, 그치.
아, 근데 이거, 이거 빨리 한번 쓰는 게 낫지 않을까, 이거?
응, 응.
비 내리는 거?
아, 그러니까 초반에, 초반에 이득이 비를 많이 모으는 이득이 아니라 그 쿠폰을 빨리 빼려고 하는 이, 그거거든?
그러니까 지금 가마솥 사러 갈게.
그치, 그치.
그래서.
아, 이득 못 보게?
어. 어때?
그것도 나쁘지 않지.
어때? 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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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쓴다!
오케이.
썼어?
어, 내가 써놨다. 미리 써놨어. 쓰고서 광질하자, 얘들아.
아, 나이스.
쓰고 광질해, 쓰고 광질해.
근데 오빠 그 비, 그 가- 가득 차면은 소용없다.
야, 나는 그거 사러 갈래. 그 뭐냐.
어, 가득 차도 소용없어. 괜찮아, 괜찮아. 상대방이 이거 꺼야 되니까 돈 쓰는 거 그걸 노린 거야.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싸, 우리 가마 두고 왔는데.
이, 예상했다, 예상했다. 야, 다들 가마솥 하나씩 더 샀었지?
네.
예.
저, 저는 못 샀어요.
아, 이 바보가 돈이 없었어?
문제 없었어?
아, 저 돈은 있었는데, 바로 광, 광산 와가지고 못 샀어요.
돈이 없었어?
아유, 정말 이렇게 안 맞아서야. 아. 야, 콩콩이 안 되겠다.
아이,
콩콩이 안 되겠다.
아이,
콩콩이 그냥 안 되겠다. 그 말 끝이야. 인정했니? <laughs>
누나.
어?
누나가 말하면 안 되는 단어. 안 되겠다.
뭐? 안 되겠다? 어, 왜, 왜?
안 되겠다.
왜 안 돼?
그 말을 들으면 일단 사지가 쭉쭉 말라요.
응. <laughs> 좀만
콩콩이 다이어트 된 개꿀.
아이, 이러다 쭉쭉 마르겠잖아.
알았어. 야, 야, 비 내리기 쿠폰!
여기
이거 얘네들이 계속 내리면 얘네 거에 계속 사는 거잖아. 근데, 아, 이 바보들이네.
그러네.
왜냐면은, 비 내리기 쿠폰 값을 썼기 때문에 그 유리병 살 값이었겠네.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이 사람들 그거 하지 않았을까?
뭐?
뭐?
돈 벌었잖아요.
야, 그럼 빨리 우리도
가마솥 늘렸겠다고? 우리도 늘릴까? 가마솥 지금 가서?
가마솥을 늘릴까?
일단 지금 가야 되는 건 맞아. 가마솥을 사야 되는 것도 맞아.
환전하고 가마솥 늘리자.
일단 팔아야겠다.
가마솥을 어디서 팔지? 여기, 여기, 여기.
가마솥 상점, 상점, 책, 책, 책.
오케이, 오케이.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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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어, 이 돈이, 야, 돈이 은근 많이 돼.
돈 낼 필요 없겠는데요?
어, 잠깐만. 광물?
야, 이거 광물, 돈이 엄청 많이 돼. 이거 왜 싸웠냐? 아, <laughs> 야,
서넹, 서넹 누나가 바로 패는데요?
야, 이거,
서른이, 서른이.
야, 돈이 엄청나.
나도 설정하러 간다.
나도 설치해놓음. 야, 이거 물병은 어디, 물병 어디 있었지?
가마솥 얼마야, 하나에?
오십인가? 물병도 거기서 똑같이 팔아. 가마솥 파는 데서. 오십 개인가 그럴 거야, 아마.
물병이 오십 개라고?
아, 물병 삼십삼 개. 가마솥이 오십 개 정도.
유후!
아싸, 누나 거 에메랄드 뺏어 먹었고.
어, 비 안 차.
천천히 차지 않을까?
나, 나 가물, 가물. 그리고 이거, 그, 사러 가는 애들 칼 샀잖아, 다주언니랑 나랑.
어.
그래서 칼로 죽이고 다니는 거 괜찮은 것 같은데, 못 사게?
응, 응, 응. 그래도 될 듯?
시간 낭비하게.
상점, 상점 앞에서?
상점 앞에서? 상점 앞에서 그래도 돼. 그, 테스트할 때 다 그랬어.
방해, 방, 상점 앞에서 방해하게. 오, 뭐야, 오!
해봐라, 해봐라.
야, 물 많이 차! 오, 좋아.
많이 차? 많이 차?
어, 나 많이 찼는데, 나는?
이거 근데 유리병, 유리병 사서 그거 들고 있어야 돼. 누가 그거
어, 물 빼놔, 물 빼놔.
어, 그러니까 유리, 유리병 사야 돼,
망치, 망치로
아, 맞다.
유리병.
없애버리면
멈불 켜야 돼. 멈불
아, 맞다.
끝이라.
몸물 켜야지.
켜야 돼.
아, 맞다.
아, 맞다. 멈불 키는 거 잊고 있었네.
아, 맞다, 맞다. 양띠 언니다! 내 왼쪽에.
와, 이거 칼을 살 수밖에 없네.
양띠 언니 일부러 말 안 하죠? 작전, 지금, 작전 짜려면 저 멀리 쓰라고 할 텐데.
아유, 양띵님 광물이나 좀 먹어볼까? 양띵님 광물이나 먹어볼까?
아.
어, 피브이피 금지거든요. 때리면 안 되거든요.
어?
아우, 짜증나. 재수없어.
양띵님 어디 가시지?
아, 맞다. 들리지?
어, 다이아다! 다이아다! 어, 내가 먹었다!
아, 에메랄드!
아, 왜, 쥐가 한 마리 있는데?
아, 맛있다.
어, 주세요, 주세요.
아, 맛있다.
주세요, 주시던가 말던가.
맛있다.
제가 더 비싼 거 에메랄드랑 다이아몬드 먹었거든요.
아. 우리 양띵님, 양띵님, 양띵님 가마솥에 비 많이 쳤던데.
맛있다, 맛있다.
양띵님 가마솥에 비 많이 쳤던데, 그거.
그거 어떻게 아세요?
아, 그거 봤죠? 봐도 되니까요.
아니, 그래서 떼셨나?
아, 봐도 돼요?
양띵님, 양띵님.
아, 때로, 뗄까요? 양띵님, 뗄까요?
아, 떼세요.
뭔데?
떼세요.
오늘 제가
아니, 훔치는 거 안 되고 망치를 없애야 돼, 그냥.
양띵님, 제가 오늘 망치맨 할 거거든요.
예.
망치맨?
아, 저, 예.
뚜룩딱딱 뚝뚝딱 뚜룩
예언 적중, 예언 적중.
야, 얘 오빠, 얘 오빠, 야,
야, 예언 적중.
아이고. 저희
예, 제가 삼식학과 다녔습니다. 삼식학과.
역시 삼식학과 다니신 티가 나네요.
응.
아니, 삼식 오빠 유리병이나 사라고!
유리병 지금 돈 모아야 돼.
그 삼식님, 삼식님이 말씀하신 거 저희가 예상해서 이제 재미가 없어요.
돈 없어?
어떡하죠?
아, 진짜요?
네.
안 돼, 삼식이!
어, 이런.
삼식이 방송 재미 안 돼!
다른 거 해주세요.
아, 이런. 나 진짜
야, 삼식이 인생의 낙인데 그게.
나 진짜 당황해서 눈물 찔끔 나왔잖아.
왜 뭐? 왜?
네네.
뭐였는데 나만 몰라.
삼식이 보고 재미없다 했어.
맞는데 뭐.
나의 드립을 다 예측했어.
야, 그래도 우리 다 알고 있어도 비밀로 해주고 있었는데.
예측, 예측 가능한 드립은 재미가 없단 말이야.
근데 삼식 오빠, 나도 예측했다. 그 뚜루룩딱딱 뚝딱 망치.
그럴 리 없어. 그럴 리 없어.
<laughs> 너무 많이 했잖아.
야, 이, 오, 야, 이거 그냥 땅바닥도 캐도 되네?
응, 바닥도 되더라.
야, 그냥 돌 캐면은 나와.
내 거야, 삼식형.
다주 맞지? 다주 지금 이거 안 샀거든? 부신다.
오케이. 꽉 차 있는 건 누나 어차피 부셔도 돼요. 제가 산 거 아니더라도.
야, 이거 꽉 차 있지 않고 하나만 차 있는 것 같거든? 그, 아니, 근데 하나 차 있는데도 부실만한 게 얘 가마솥 오십 개가 날아가는 거잖아, 물이랑.
어, 그러면 부시기 좀 그런데.
그러니까 이득이지.
아, 그쵸?
그니까 없애버리는 게 낫지.
선행이도 한 칸 차 있어요.
<laughs> 누가 누가 버려버려.
오케이, 저 물병 하나 채움.
속보, 속보, 삼식, 삼식 뚝딱맨 환전 중.
나도, 나도.
또 보니까 오빠 가마솥 없을 것 같은데.
<laughs> 나의, 나의 정보를 너희 팀에게 알려봐라. 과연 막을 수 있을까? 간다. 야, 근데 유리병으로 물 빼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은데?
어, 그게 훨씬 좋아.
아니, 왜냐면 내가 지금 그거거든.
적팀이 썼을 때는 망치를 써야겠지? 아, 다 들리겠다 이거 말하면.
어, 그러니까 왜냐면은 내가 지금 가마솥을 네 개를 준비해놨거든, 집에.
응.
어.
그래서 유리병으로 물 빼야겠다.
어, 그게 훨씬 나아. 그리고 가마솥이 사라지는 게 아니잖아.
그거 맞다, 눈꽃형.
어?
삼식이 하는지 우리 방송에서 이미
이거
응.
토론 일 차 끝났거든.
야, 삼식아!
이거를 어.
큰일 났다, 비상.
냠냠.
어?
네가 하는지 방송에서 이미 다 예상해가지고
야,
어.
레파토리대로 흘러가고 있어서 노잼이래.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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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다, 다이아다.
어? 아.
아싸.
내가 다른, 다른.
아, 우치야, 삼식이 울잖아!
어, 눈꽃에도 비 한 칸 찼다.
괜찮아요 누나. 저에게는 박사님이 있다고요. 삼식 아까 박사님.
어, 맞아.
삼식카카 박사님.
삐릭삐릭, 삐릭삐릭.
그래, 그거 사야 된다니까?
다음, 다음 행동 예측 중. 삐릭삐릭.
다음 행동 중 예측해주세요.
생각이 안 나서 하던 거 마저 한답니다.
아, <laughs> 그럴 수도 있.
들고 있으면 안 돼?
상자는 털기.
역시 삼식카카님십니다.
역시.
비리비리 비리비리. 계속 예측하겠습니다.
혹시 유학도 갔다 오셨나요?
예, 좀 부탁드립니다.
유학은 안 갔다 와도 됩니다.
역시 진짜야 저거 진또배기라고.
근처에 있기 때문에.
<laughs>
저기네.
저거 진짜야 진짜.
비리비리 비리비리.
이거 피워. 나,
아, 이거 돈 바꿔야겠다.
아니, 이태형 이걸 다 흘리고 다니면 어떡해.
아, 나 없앴어, 내 거!
없어?
나 두 개 없앴어!
누가 없앴을까?
양띵!
누가 없앴을까?
나 바로 망치 날아간다!
리레.
누가 없앴을까?